자, 오늘 게스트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을 모셨다 그러니, 아니 여성을 모셨는데 내가 설레야 되는데 왜 집사람이 설레하는지 모르겠어요.
아우, 전 팬이에요. 네.
<laughs> 우리 집사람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배우 김지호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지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취미로 시작해서 요가를 통해서 이렇게 달라진 저의 생각과 저의 삶에 대해서 책을 냈는데 오늘은 저자로서 여기에 지금 여러분들을 만나러 왔어요.
네.
반갑습니다.
그렇지, 자세.
일단 제가 정성 들여 만든 요리인데 일단 맛을 좀 보시죠.
먹을까 봐요. 네, 아니 이 당근 주스 왜 이렇게 맛있어요?
당근하고 사과
당근 주스.
사과, 그치.
1대1로 섞어가지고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다.
소스도 맛있고.
사실 오늘 이 자리는 작가로서 이제 저희가 섭외를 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창피해요. 무슨 작가요? <laughs> 그냥 에세이 하나 쓴 거예요, 제 얘기를.
아, 작가지.
저도 몇 권의 책을 써봤는데 또 쓰라 그러면 다시는 안 쓴다요.
네. 그죠.
너무너무 힘들어요.
처음에도 내가 무슨 글을 써. 내가 한 이게 뭐라고 사람들한테 이거를 책으로 만들어가지고 이 책을 읽으라고 해. 그런 마음이 막 있어서 안 한다고 막 손사래 치기도 했었고, 중간에 쓰는 동안에는 또 이제 제가 쓴 글이나 이런 거에 제가 또 거기에 박제되고 꼼짝을 못 할까 봐. 사람은 계속 변하는데 난 지금은 이때 이게 너무 좋아서 이렇다고 막 썼는데 이게 내가 계속 이럴까?
했는데,
이런 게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저기 출판사에 전화해서 나 안 되겠다.
안 쓰면 안 돼요?
안 돼. 막 이런 거예요.
<laughs>
가뜩이나 요즘에 SNS 너무 무섭고.
그렇지, 맞아.
그랬더니 내려놓으셨다면서요. 제가 그런 얘기 썼거든요. 안 일어난 일에 대해서 걱정하고 이러는 거 이제 그만이다. 이제 행동으로 내가 실천하는 사람이 되겠다. 막 이렇게 써놓고는 또 그러니까 막 껄껄껄 웃으면서 이제는 일어나지 않은 일 걱정 안 하신다면서요. 막 이래가지고 그렇구나. 내가 또 그랬구나. 그래서 제가
살아있으면지 뭐. 살아있으면 그렇게 느껴지는 거야. 아무리 글을 썼어도 살아있기 때문에.
그쵸.
아니, 그거보다 인생의 첫 출발을 처음부터 딱 스타로, 데뷔도 좀 밑에 단역도 좀 하다가 이러고 올라가야 되는데 들어오자마자 주인공을 하니 그게 얼마나 나한테 일생을 두고 그 압력으로 작용하겠어요.
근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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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잘해야 된다.
네, 늘.
모두가 너무 지켜보고 있고 너무 기대를 하니까 그게 저한테는 너무 약간 트라우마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해야 된다가 앞서니까 뭐를 하러 갈 때 너무 긴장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되지.
네, 근데 이렇게 긴장을 하면 그 안에서 사람들하고도 얘기를 이렇게 들어야지 내가 막 그 사람들하고 떠들 텐데 내 하는 것만 검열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잘 나오지.
그러니까 가면은 더 꿀먹은 벙어리처럼 말을 못 하고 있고 바보처럼 갔다 오면 후회하고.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니까 아, 나는 이 일이 안 맞나 봐. 그러니까 이게 너무 힘들어서 지치고 힘드니까 도망을 가야 되니까 난 이 일이 안 맞나 봐.
어, 음,
그래서 어디로 도망갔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학교로 도망갔어요.
네. <laughs>
음,
그리고 복학을 해서
비슷하다. <laughs>
어,
학교 졸업을 했어요.
네.
음,
그랬더니 이제 여전히 사람들이 저를 찾아주고 저도 한 그렇게 몇 년 쉬니까 다시 일이 하고 싶더라고요.
음,
돌아왔어요. 그런데 제가 그동안 뭐 연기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뭔가 그거를 메꾸고 채우고 왔으면 다시 왔을 때 아, 이렇게 다른
음,
느낌으로.
예, 할 수 있을 텐데 그냥 그저 그냥 도망갔다가만 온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전히 그게 힘듦이 극복이 안 돼서 점점점 일을 고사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일도 좀 줄어들게 되고 그러다 이제 남편이랑 연애하고 결혼을 하게 되면서 결혼으로 한번 또 도망쳤죠.
어. 그렇지, 안 하게 되면.
결론은 지금까지 아무 없이 잘 사는 거 보면 결혼을 도망간 게 아니라 결혼 생활이 행복한 거지.
저는 근데 그런 게 엄마가 너무 잘 맞고
<laughs>
아, 어.
네, 네,
네, 결혼 생활이 행복한 거야.
그래도 나는 존경스러운 건 저는 결혼이 일종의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일이라서 일이 아니라 직업의 하나이기 때문에 결혼은 그냥 생활이라는 생각을 못 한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는 직업을 가졌다가 그만두고 결혼을 해서 이게 직업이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는데 점점 점점 애들도 크고 없고 남편 바쁘고 늘 혼자 있는 거예요.
아, 맞아.
나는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거 힘들죠.
그럴 때 이렇게 자기가 몰두하는 일이 생기면 내가 지금 내 인생에서 이렇게 뒤를 돌아봤을 때 제일 안타까운 거는 아쉽고 몰두하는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네. 아, 맞아요.
다시 저기 할 때 노는 시간에 뭐 하셨어요?
운동을 워낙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자전거로 막 몇 시간씩 혼자 배낭 메고 나가서 타기도 했고, 그 다음에 그림을 좀 그렸어요.
음, 음,
그러다가 또 그것도 한 몇 년 하다가 또 쓱 빠져나오고, 그러다가 이제 요가에 관심을 갖고.
그런 게 너무 <clears throat> 잘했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네.
야, 근데 사실 내가 손님을 모실 때 그래도 음식을 만들거든요.
음.
<clears throat> 끼니로.
네.
요가 하신다 그래가지고 칼로리 낮은 거, 견과류, 그다음에 리코타 치즈, 비싼 저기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그걸로 만든 거예요.
음. <laughs> 네. 네. 아, 너무 좋아요. 저
네.
근데 주로 이런 걸로 드시죠.
좋아하는데
주로 요가 하시는 분들은 식이요법도 다 하시잖아.
그렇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예.
저는 뭐 요가 끝나고 오면 막 근데 이렇게 맛있게 좀 차려놓고 와인도 맨날 한 잔씩 먹고 <laughs> 너무
음.
어, 어,
힘들었으니까. <laughs> 그리고 뭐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어요. 근데 점점 점점 이런 간이 안 되고 좀 신선하고 재료 그대로의 담백하고 이런 것들이 좋아지기는 하더라고요.
어. 좋아요. 어.
아, 그러다 보면 이렇게 짠 그 라면에다 김치 올려 먹는 거 생각 안 나요?
저 되게 좋아했었는데 아주 가끔 저희 남편이랑 딸이 너무 좋아해요. 그런데 그게 아주 너무 술을 먹어서 너무 해장이 하고 싶을 때가 아니면 그러면
아, 안 될 때.
아,
안 땡기더라고요.
좋아졌네. 그러니까 운동하면서 몸이 그쪽으로 맞춰졌네.
조금 예, 식생활은 좋아졌어요.
그렇지.
네. 그리고 위역류성 식도염도 있었는데 간헐적 단식이 그냥 저도 모르게 된 거예요.
아, 힘드니까.
음,
아침에 오전에 요가하는 동안은 못 먹으니까 갔다 오면은 한 12시, 1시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저도 모르게 이게 된 거예요. 그런데 신기하게 역류성 식도염이 없어졌어요.
어머, 나 역류성 식도 때문에 너무 고생하는데.
너무 고생하시죠. 저도 진짜 그래갖고 맨날 이비인후과 가서 보면 여기가 막 뻘겋게 다 긁혀있고 이랬거든요.
예, 나 지금 너무 고생해. 어,
그런데 저는 너무 좋아졌어요.
요가하고 없어졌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약간 저희 요가 하는 거에서 이렇게 그 동작들 안에서의 이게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장기에.
그렇겠지.
배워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가 내가 <clears throat> 네, 요가 한번 가긴 갔었어요. 이게 처음엔 동작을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남들 하는 거 그냥 막 이러면서 막 따라해.
네, 맞아요.
이렇게 보고. 그거 하나도 제대로 되는 게 없어. 그럼 자기가 어려운 동작을 안 했으면 되는데 어떻게든 해야 되는 거야. 그걸 하고 난 다음에 나 일주일 동안 못 움직였어.
일어났어요.
진짜로.
저도 이제 전에는 몰랐는데 이게 요가를 하기 전에 사실은 기초 체력을 좀 같이 기르면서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 맞아요.
둔근이랑 허벅지 근육이랑 어깨 회전근개 운동이랑 이런 거를 같이 병행하면서 하면 안 다치고, 아니고 그냥 없는 근육에 늘리기만 하면 계속 약해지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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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또 다치고 뭐 이런 게 좀 있어요. 그래서 맞아요.
어.
좀 돈 쓰셔서 조금 그런 것도 가르쳐주고 하는 데에서 하면 좋아요.
1대1로 하는 데서 배워. 그게.
아유, 요가는 1대1로 하는 것도 너무 아니, 근데 그것도 그렇고 어떤 거든 간에 처음에는 여기는 특별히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이네, 보니까.
저는 좀 운동을 한다고 했던 아이죠.
예. 저는 운동을 진짜 싫어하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뭔가에 흥미를 느끼려면 어느 정도 해야지 재밌다. 그래서 요가는 그게 어느 정도 걸려요?
저도 그렇게 뒤에서 눈치 보면서 막 흔들리고 넘어지고 막 이러면서 했어요.
예, 예.
근데 저는 좀 오기가 생겼어요.
이게 안 된다고? 내가 좀 운동하는 사람인데?
어, 아,
남들 보니까 다 쉽게 하는데.
네.
네.
이게 왜 안 되지?
아, 열심히 했구나.
그래가지고 처음엔 그래서 좀 열심히 갔고 제가 하던 운동이 또 360을 똑같이 해요.
음, 음, 아, 변화가 없구나.
그러니까 빨리 익숙해졌어요. 순서랑 동작이 똑같아서. 네. 그러니까 저는 한 달, 두 달 정도 되니까 이게 이제 처음에는 할 줄 모를 때는 막 헉헉거리고 따라가기 바쁘고 막 남들은 잘하는데 혼자 계속 자괴감이 들잖아요.
어, 그렇죠.
안 되는
음,
그렇죠.
거에
화가 나지.
맞아.
화가 나고 창피하고 막 이러니까 자존심이 센 사람들은 못해요.
어, 맞아.
네.
네가 그래서 못하는구나.
그것도 있고 그다음에 또 적당히 이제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더 이제 내가 늘려가야지 하는데 그것만 조금 지나서 한 한 달 정도만 다녀보셔도 금방 몸이 살 달라지는 게 느껴져요.
어, 해봐야겠다.
어깨도 이렇게 펴지고 허리도 이렇게 펴지고 일단 순환이 되니까.
어, 예, 예.
요가 10년 차잖아요.
네, 이제 10년 거의 돼가요.
그 정도면 거의 세칭 말하는 프로급일 건데.
근데 사실은 요가는 어디에 완성 단계가 없어서 네.
그렇긴 하겠지만 그래도 10년 차 정도 되면 흔히 말하는 뭐 남을 가르치는
그래도
페달게
자격증 이런 거 따고 그러지 않나요?
벌어질 것 같아.
그럼요. 한 1년만 해도 따시는 분들도 있고 이걸 빨리 직업으로 하고 싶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요가를 잘하는 거랑 티칭을 하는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아, 본인이 잘하는 거랑 티칭은 다르다.
네, 근데 저도 지금은 조금 나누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젊은 사람들보다는 오히려 나이 있는 사람들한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좀 건강을 챙기면서 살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제가 너무 좋았어서 있는데 저희 남편이 막 야, 요즘 사람들 막 누구나 누구나 막 다 이렇게 자격증 따고 자격증 있다고 나오고 이러는데 네가 뭐 굳이 그거를 따라갈 필요가 있어?
음, 음,
그래서 그걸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난 배우고 싶은데. 근데 저희 남편이 반대해서 안 했거든요.
음.
근데 요즘에 티치를 해. 그래 해가지고 <laughs> 가르쳐주고 싶으면 가르쳐. 그러는데 내가 그때 머리면 금방 하겠는데 지금 머리는 <laughs>
그렇지. 그리고 자격증 따는 게요, 날이 갈수록 어려워져요.
맞아요.
처음보다.
공부하는 게.
처음에 있잖아. 부동산 그거 되는 거 되게 쉬웠었다?
아, 공인중개사.
공인중개사 엄청 쉬웠어. 요새 어려워. 옛날에 면허증 70년대에는요, 학원 이틀 가면 줬어요. 어려워. 갈수록 어려워져요. 처음에 따야 돼, 뭐든지.
근데 이것도 제가 이것도 잘해야 된다는 강박 때문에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
네, 그리고 김지호란 이름이 있으니까 더 또 하면은 잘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그랬는데 이제 그렇게 안 살려고요.
맞아. 맞아.
음.
못하면 좀 어떻고 그냥 하려고요.
그 남의 평가와 시선이 너무 저를 늘 머뭇거리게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모든 삶에서.
맞아. 남이 나를 어떻게 보나.
네.
그게 중요한데 그걸 많이 생각하는데 사실은 남은 나한테 그렇게 관심 없어요.
관심 없어요.
생각보다.
맞아요.
여기는 스포트라이트 한 몸에 받아섰잖아. 어린 나이에 어떤 관심을 받는 거와 어른이 돼서 받는 건 달라. 그 나이는 어리다고 20살 이때 받는 거는 어린.
저 데뷔한 게 몇 살이죠? 22?
하나.
<clears throat> 21. 어리긴 어리다.
애기지.
어렸죠.
21면
네.
진짜 어렸더라고요.
어리지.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내가 감당하기가 힘들었었구나.
어리지. 그럼.
이게 내 꿈이었으면 감당이 됐을 텐데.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도 저한테 못해도 돼. 당연하지. 못하는 게 하나도 너는 해본 적이 없는데 공부한 적도 없고 이런 거를 얘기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리고 약간 이런 지켜보는 게 있었어요. 그래, 네가 김지호야? 해봐. 너 얼마큼 하나 한번 보자. 약간 이런 시선들도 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깡이 없어가지고.
그렇지. 맞아.
제가 깡이 있었으면 그래?
<clears throat>
봐봐! 이러고 했을 텐데 그런 게 이제 성격적으로가 좀 더 좀 당돌하고 이런 애였으면은 좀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요가를 하면 <clears throat> 신체적인 것도 있지만 나는 마음의 수양이 잘 될 것 같아.
완전.
좀 그렇죠.
네. 늘 시선이 밖에 있다가 이렇게 요가하는 동안만큼은 매트 안에서 오롯이 저만 제 안으로만 바라보고선 몸을 조작하고 저한테 올라오는 감정들을 바라보고 흘려보내고 바라봐야 돼요. 왜? 아, 그만둘까? 아, 짜증나. 너무 힘들어. 막 오만 가지 생각이 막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부동의 시간들도 굉장히 많아요. 한 자세에서 30분, 40분 이런.
와, 그건 어렵겠다.
그러면 그 안에서 그 어떤 불편하고 그 고통스러운 힘든 순간 안에서 그 평온함을 찾아가는 몰입 속에서. 그래서 사실은 되게 마음의 힘이 좋아져요. 그러니까 요가는 그 부동 안에서 고요하게 그 호흡을 유지를 해야 하거든요.
그게 명상이랑 그럼 비슷해지는데 점점?
명상이 돼요. 왜냐하면 굉장히 처음에는 아프고 막 힘들고 해서 막 조작하고 그걸 버티면서도 미묘하게 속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요.
응.
그러다가 이제 힘이 딱 길러지고 그런 동작 안에서도 불편하다가 호흡을 해야 돼요. 호흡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거 동작을 반복하기 시작하면 몸이 되게 편안해져요. 그러다가 그 안에서 이제 몰입을 하면 생각이 이렇게 싹 없어져요. 그래서 고요하게 머무는 시간이 와요.
그 부동 자세에서.
부동 자세에서. 그러면 그냥 그때는 명상에 빠진 거예요. 그럴 때 초집중을 하면서 그 안에 몰입되면서 결국은 호흡을 하면서 감정과 올라오는 감정과 막 어수선함이 싹 사라지면 그때 느끼는 그 고요의 시간이 결국은 굉장한 자기 배려의 시간인 것 같아요.
인스타에 사진 올리는 게 전부 다 본인 자세인가요?
네.
아, 본인이 이겼지.
이게 돼요?
아, 되지, 당연히.
그러니까 이게 와, 저런 자세들을 어떻게 했던 자세들이 사실은 그냥 꾸준히 하고 있으면 어느 날 그 동작이 돼요.
어머나.
이거 다리 들고 이거 하는 자세 옛날 영화 그 어디였죠?
유지태 씨가 한 거?
유지태 씨가 한 자세. 유지태가 자기가 한 거에 누가 들어준 걸 CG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분도 그렇게 운동을 좋아하시더라고.
운동해도 그 자세가 나오나? 어지간히 운동해갖고 그 자세 안 나올 것 같은데.
그것도 한 6개월 계속 훈련하면 할 수 있죠. 남자들은 훨씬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이게 이 둔근이랑 허벅지 근육도 되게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운동을 좀 많이 하신 분들은 이렇게 계속 꾸준히 하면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걸 또 해내잖아요. 그러면 되게 내가 뿌듯해요.
희열을 느끼지.
네.
그럼, 당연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나에게 만족하는 시간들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이제 좀 그런 불안하고 늘 초조했고 긴장했고 이런 내가 늘 나의 실망했던 내가 좀 대견스러운 내가 나의 시간이 많아지니까 제가 마음이 좀 되게 여유로워지더라고요.
어, 음, 그렇지. 없어지. 어, 어, 음,
그래서 어느 순간 사람들이 저보고 얼굴이 되게 편해 보인다.
음, 음, 음.
아니 뭐 요가를 했으면 몸이 좋아져야지 왜 마음이 좋아져요?
아니, 몸도
마음이 좋아져요.
아, 신기하네.
좋아지면서 되는 거지, 같이.
네.
그런 것들이 요 책에 다 들어있죠.
네.
자기 즉 그러니까 외려 스타가 돼서 탑을 찍고 난 다음에 그 지인 얘기가 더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살면서 또 어떤 게 힘들었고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 이렇게 부딪히다 보니 사실은 뭐 요가라는 게 되게 꾸준히 제가 했잖아요.
음.
아까 꾸준함이 되게 어렵다고 하는데 저도 진짜 꾸준함이라는 게 없었던 아이인데 어떻게 이거는 그렇게 하게 됐어요?
아, 꾸준함이 어려워요. 네. 음, 음. 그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꾸준하지 않은 아이가 한 개를 꾸준히 할 때는 좋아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꾸준하게 해서 좋아졌는지 좋아해서
해서 좋아지는 거야.
음,
꾸준하게 됐는지를 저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꾸준히 하고 나니 내가 이걸 어느 정도 다룰 수 있게 되고 그러니까 그 안에서 그 반복이라는 거 안에서는 점점 점점 그 재밌는 굉장히 섬세한 미묘한 그 차이를 제가 이제 캐치하고 그거를 변화시켜가고 이러는 재미가 생기더라고요.
음, 음, 음.
셀코TV와 저 함익병이 준비한 오늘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